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hantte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요, 어, 스콜피온즈의 어, Always Somewhere라는 멋있는 노래를 가지고 어, 레슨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맨 처음에 어, 제가 보여드린 영상에는 어, 인트로 부분과 그리고 바로 이어서 어, 일 절에 어, 중간에 살짝 나오는 어, 또 기타 리프가 하나 있어요. 어, 그 부분과 끝나고 바로 어, 솔로로 바로 이어지는 부분이었어요. 그거를 전부 다 이어서 어, 바로바로 연주를 해봤습니다. 어, 레슨도 인트로 먼저 하고 그 다음 리프, 그 다음 어, 솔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레슨할 때는 어, 기타 어, 이펙터 소리를 다 빼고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맨 처음에 어, 여기입니다. 여기 어, 삼 번, 삼 번 줄이죠. 칠 번 프렛에 여기를 어, bending을 하시는 거예요. 맨 처음에 자, 이렇게 되는데 어, 여기 음이 한음 bending을 하셔야 돼요. 이 음이 나야 된단 말이에요. 할 때 어, 이 음이, 어, 이 음이 나야 되는데 어, bending 하실 때 어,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한 손가락으로 올리면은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래서 bending 하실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엄지 있죠. 이 엄지를 이 위에다 잘 걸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엄지를 걸치고 그 다음에 손가락, 어, 여기를 저희가 지금 bending 할 건데 여기를 이 손가락으로만 bending을 하는 bending을 올리려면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래서 어, 뒤에 있는 이 두 손가락들도 어, fret에 어, 눌러주셔서 이 세 손가락의 힘으로 같이 올려주시는 거예요. 엄지는 위에서 고정을 시키고, 그렇게 했을 때 어, 좀 더 어, 좀 안정적이게 bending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음, 이 음을 다시 bending을 해보면 어, 한음 소리가 나야 됩니다. 이렇게 세 손가락의 힘으로 전부 다 소리를 내셔야 돼요. 자, 일단 맨 처음 bending은 자, 맨 처음 부분 이렇게 돼요. 처음엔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다시 한번 쳐보면 자, 이렇게. 자, 여기 부분에서도 bending이 있었죠. 여기는 어, 반음 bending 이 음이 나야 돼요. 여기서 사 번 어, fret에서 이렇게. 여기는 반음이라서 좀 비교적 큰 힘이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어, 한 손가락으로 하셔도 어, 크게 상관없습니다. 대신에 엄지는 여전히 위에서 고정을 시켜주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자, 그 다음 부분 어, 똑같이 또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 이 번 줄입니다. 팔 번 fret의 이 번 줄을 한음 bending. 이러면 인트로 솔로 부분이 끝나요. 굉장히 쉽죠? 인트로만 한번 연속으로 한번 쳐볼게요. 인트로는 어, 이렇게 어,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어, 일 절 중간에 살짝 어, 솔로 비슷하게 또 한 번 더 나와요. 그 부분이 여기서 어, 십오 번, 일 번 줄에 십오, 십삼, 십이 번을 한번 치시고 미리 잡아 두시는 거예요. 일 번 손가락, 이 번 손가락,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해서 어, 미리 다 잡아 놓으시고 십오 번부터 치시고 이 세 개를 전부 다 풀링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걸 빠르게 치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부분이 십삼, 십이, 십 번, 일 번 줄에 십삼, 십이, 십 번 fret을 똑같이 어, pulling 해주시는 겁니다. 다 같이 일단 잡아놓고 이렇게요. 자, 그 다음 부분 여기입니다. 오 번, 칠 번, 일 번 줄에 이렇게 일단 먼저 치시고 그 다음 어, 반음만 bending을 올려주시면 돼요. 하고 올린 상태에서 한 번 더 피킹을 하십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어서 치면 이렇게 돼요. 그 다음 이 번 줄에 팔 번 fret 바로 잡으셔서 자, 이런 의미 돼요. 이걸 연속으로 치면 자, 이렇게 됐어요. 자, 여기는 두 번, 제가 아까 처음에는 이 부분을 한 번 쳤는데 두 번 치는 겁니다. 두 번. 따단 치고 그 다음 한 번 더 친 다음에 bending으로 올리셔서 자, 이 부분이 조금 음, 뉘앙스가 좀 다른데 반만 올렸다가 다시 내렸다가 한음. 음, 무슨 말이냐면 자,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자, 그 다음 부분. 그 다음 부분은 어, 처음에 그 음, 똑같아요. 십오, 십삼, 십이를 똑같이 잡고 pulling 이렇게 잡고 그 다음 여기는 어, 일 번 줄에 십삼 번, 십이 번 pulling을 하시고 그 다음 바로 위에 이 번 줄에 십이 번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여기는 일 번 줄에 십오 번을 잡고 어, 역시 bending인데 어, 한음 bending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역시나 세 손가락 힘으로 같이 올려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 이 느낌은 어, bending을 하실 때 올, 올리면서 소리를 끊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내려와서 한 번 더 치고 그 다음 십이, 십삼, 십이를 pulling으로 hammering pulling 이렇게. 이거를 이어서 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하면은 어, 두 번째 부분이 좀 끝이 나요. 주, 노래 중간에 나오는 짧은 솔로가 어, 이 부분만 한번 연속으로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됩니다. 네, 지금 기타 어, 세팅이 좀 좋지 못해서 계속 어, bending 할 때마다 어, 좀 buzzing이 나는데 어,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 다음 바로 어, 이제 솔로 부분을 어, 말씀 알려드릴게요. 어, 솔로는 일 번 줄에 십 번부터 시작을 합니다. 역시나 bending으로 먼저 시작을 해요. 일 번 줄에 십 번이면 여기죠. bending인데 하는 bending이니까 역시나 세 손가락의 힘으로 같이 올려줍니다. 이 부분 하는 bending 하시고 내려오면서 한 번 더 피킹을 하시는 거죠. 아, 다시 이렇게. 다음 끝나자마자 어, 일 번 줄에 똑같이 어, 칠 번과 팔 번을 치고 어, 둘 다 이렇게 먼저 치고 그 다음 바로 이 팔 번을 bending을 한 번 더 해주시는 거예요. 하는 bending. 이번에는 이걸 치자마자 어, 이 손가락으로 올려줘야 하기 때문에 어, 좀 더 힘이 더 들어갈지도 몰라요. 두 손가락으로 올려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여기까지 했죠. 그 다음 내려와서 한 번 더 치고 올렸다 내려오시면 돼요. 이렇게까지 했고 그 다음 이어서 하면 이제 이런 모습인데 다시 여기까지 했죠. 그 다음 내려와서 다시 피킹을 하시고 pulling 마지막에 그 다음 pulling 하시자마자 바로 슬라이드로 뒤로 가셔서 칠 번까지 이렇게까지. 그 다음 슬라이드 하시자마자 바로 칠 번 fret을 치고 다시 한 번 더 칠 번. 이걸 느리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 부분은 이렇게 끝나고 그 다음 자, 이렇게 돼요. 자, 다시 보여드리면 어, 칠 번 fret 삼 번 줄을 음, 이 손가락으로 bending을 먼저 해주시고 해주시고 그 다음 첫 번째 손가락으로 오 번 fret을 일, 이 번 줄 동시에 먼저 잡으셔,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 이렇게 한 번씩 쳐주시면 됩니다. 다시 아 다시 한번 이렇게 돼요. 그 다음 지금 세 개 쳤죠. 세 개. 하나, 둘, 셋, 그 다음 넷. 한 번 더 이 번 줄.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이 번 줄에 팔 번 치고 바로 bending, 하는 bending. 이 부분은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다시 내려오셔서 다시 bending. 이렇게 됩니다. 다시 이렇게. 자, 그 다음 부분. 그 다음 부분은 어, 칠 번 fret에 사 번 줄을 잡으시고 어, 삼 번 줄이 삼 번 줄, 사 번 줄이 아니고 삼 번 줄 잡으시고 어, 여기도 역시 bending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 내려오면서 pulling, 그 똑같은 줄을 이렇게. pulling은 뜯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 바로 pulling 하시자마자 위에 이런 느낌이 나게. 다시 그 다음 이렇게. 여기가 삼 번 줄에 오 번과 칠 번 fret이에요. 하고 이 칠 번을 한 번 더 칠 때 bending을 살짝 주면서 끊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 마지막은 이렇게 해결. 사 번 줄에 오 번과 칠 번을 슬라이드로. 자, 이 부분 한번 쳐볼게요. 그러면 어, 여기서부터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부분 어, 일로 오셔서 음, 십이 번, 십이 번, 일 번 줄에 십이 번과 십오 번을 칠 거예요. 이렇게 돼요. 일, 어, 십이 번과 십오 번을 먼저 한번 치시고 bending한 상태에서 한번 또 치는 거예요. 그 다음 어, 내려오는 소리를 조금 내주면서 어, 이렇게 이걸 연속해서 보여주면 이렇게 됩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어, 연결하면 이런 모습이었고요. 그 다음 어, 이 부분 오 번 줄에 아 오 번 fret에 일, 이 번 줄을 동시에 잡으시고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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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번 fret에 이 번 줄 일 번 줄 치시고 그 다음 칠 번 fret에 일 번 줄 순서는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그 다음 여기 칠 번에서 끝났죠. 여기서 한 번 더 쳐주시면서 반음 bending 쳐보면 이렇게. 그 다음 내려오면서 pulling하고 그 같은 칸에 오 번 fret에 삼 번 줄을 쳐주시는 거예요. 자, 여기를 어, 손가락을 잘, 첫 번째 손가락을 잘 잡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어, 일 번 줄 쳤다가 이 번 줄 쳤다가 또 마지막엔 해결을 삼 번 줄로 해주실 거기 때문에 어, 적절히 잘 잡아주셔야 돼요. 네, 여기를 또 이어서 한번 쳐보면 이런 느낌이 나야 돼요. 다시 한번 쳐볼게요. 자, 빠르게 치면 이런 느낌이 나요. 그래서 pulling 할 때 바로 손가락을 살짝 올려서 이 삼 번 줄을 치셔야 됩니다. 오 번 fret에. 자, 그 다음 부분은 음, 여기 빠르게 pulling을 해주셔야 돼요. 운지는 칠 번 fret의 삼 번 줄, 그 다음 오 번 fret의 삼 번 줄이죠. 여기를 같은 줄이에요. 이렇게 하시자마자 팔 번 fret 이 번 줄 가셔서 바로 하는 bending 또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 그 밑에 줄이에요. 또 bending을 또 해주시고 내려오면서 바로 그 위에 이 번 줄을 바로 쳐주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를 이어서 한번 쳐보면 이렇게 쳐주고, 그 다음 여기서 좀 새로운 좀 기술이 하나 나오는데 tapping이라고 해서 오른손으로 지판을 때리는 거죠. 자, 그 부분이 어디냐면 여기를 마지막에 지금 저희가 했고, 그 다음 자, 이음 쳤을 때, 이음 쳤을 때 여기 이 번 줄에 여기를 tapping을 탁 해주시는 겁니다. 여기를, 여기가 이십 번 fret이에요. 십오, 십칠, 십구, 이십 번 fret. 지금 이제 드라이브가 없고 지금 그냥 어, 생톤이기 때문에 tapping에도 소리가 좀 어, 크게 안 날 텐데 어, 이 부분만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천천히 한번 쳐볼게요. 자, 좀 실수가 있었는데 치시자마자 바로 tapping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그 다음 끝나자마자 어, 십 번 fret, 일 번 줄에 십 번 fret을 bending 하시고, 자, 이렇게 돼요. 이 부분이 어, 십 번 fret을 하는 bending 하시고 하고 소리를 멈추시고 그 다음 내려온 상태에서 한 번 더 bending을 하시는 거예요. 같은 거예요. 하나는 길었고 뒤에 건 좀 짧게 잡고 그 다음 이렇게 돼요. 이걸 이어서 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하면 어, 솔로가 전부 끝이 납니다. 어, 조금 오늘따라 기타 buzzing이 너무 심해서 조금 어려움이 있었는데 어, 제가 솔로만 천천히 한번 쳐볼게요. 네, 이렇게 하면 어, 솔로가 끝이 납니다. 어, 지금 tapping할 때 계속 실수가 났는데 어, tapping 부분에 잘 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어, 처음에 보여드렸던 영상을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어, 스콜피온의 어, 멋있는 노래 또 솔로를 카피를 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이번에도 똑같이 어, 엠알을 따로 제가 올려서 또 따로 연습을 할 수 있게끔 어, 준비를 해 놓을 테니까요. 어, 또 많이 연습들 많이 하셔서 어, 좋은 성과를 어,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어, 유익한 영상 또 도움이 되는 레슨 시간을 어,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